이곳은 기업의 따뜻한 태양광 기부로 아이들의 일상이 조금 더 밝아지는 현장입니다. 태양광으로 만들어가는 ESG 나눔, 썬랩의 썬울림 프로젝트를 함께 만나보시죠. 이번 사업은 천안시복지재단이 주관하고 DYM 솔루션의 기부금으로 추진되었으며, 썬랩은 기술력과 노하우로 현장을 완성한 시공 파트너로 함께했습니다. 센터장님은 10주년을 더욱 뜻깊게 만들어준 선물이라며 깊은 감사를 전했습니다.
뒤에 보시는 것처럼 저희가 며칠 전에 10주년이 됐어요. 정신없이 달려오다 보니까 10주년 됐다라는 게 좀 실감이 나지 않았는데요. 우리 오늘 마침 공사하는 태양광 설치도 10주년 선물 같았어요.
아, 네.
<laughs> 진짜로.
네.
전혀 생각지 못했는데 마침 또 이 바닥이 다 전기 판넬인데 전기료를 어떻게 감당하나가 늘 머릿속을 <laughs> 복잡하게 하는 것 중에 하나였는데 생각지도 못했는데 태양광이 딱 매치가 돼가지고 아, 이건 10주년 선물이구나.
네, 네.
<laughs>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네.
마찬가지로 이렇게 다른 기업에서도 물건으로 기부를 하거나 돈으로 기부를 하거나 이런 방법도 있지만 이렇게 복지시설이나 뭐 센터 이런 곳에 이제 태양광을 기부하면서 실용적이기도 하고 많은 나눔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다는 것도 좀 많이 알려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주식회사 썬랩과 DY솔루션 후원으로 사회복지시설에 태양광 설비를 설치했습니다. 이번 기부는 기업이 후원금으로 기부도 할 수 있지만 태양광 설비를 지원하여 사회복지기관 단체의 운영 경비를 절감시키는 것을 알게 해준 좋은 사례입니다. 태양광 설비 지원을 받은 사회복지기관은 전기 감면료 혜택을 받아 운영에 도움을 주고 있으며 아주 좋은 사업입니다.
기업이 단순히 돈을 내거나 물품을 기증하는 데서 그치지 않고 기부금을 통해 실제 태양광 설비를 설치함으로써 ESG 경영, 사회공헌, 탄소 중립을 한 번에 실천할 수 있었습니다. 썬랩은 그 연결고리가 되고 있습니다. 이번 사업은 단발성 지원이 아니라 기부, 설치, 절감, 복지 재투자로 이어지는 지속 가능한 사회공헌 모델입니다. 썬랩은 앞으로도 기업과 지역을 연결하는 에너지 파트너로서 더 많은 복지시설에 태양의 에너지를 전하겠습니다.
썬랩은 그 길을 만든다. 태양광은 역시 1등 썬랩.